그때 물밀듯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됩니다, 원장님. 제가 그렇게 해서 수업 8개를 오픈 3개월이 안 돼서 바로 다 마감을 쳤습니다.
자, 세 번째는 오픈 시기와 홍보 방법입니다. 무척 중요하죠.
우선 오픈 시기에 맞춰서 이제 홍보를 적절하게 잘 해줘야겠죠. 이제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1번과 2번 영상을 보시고 내 수업 색깔이 어떤지, 그리고 내 수업의 단가가 어떤가를 고려하셔가지고 홍보 방법을 잘 꾸려 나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오픈 시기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희는 좀 운이 좋았잖아요. 그래서 뭐 여차저차 하다 보니까 오픈 시기가 1월이 됐어요, 수업이.
맞아요.
그러면 1월은 어떤 시기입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의 12월 말을 생각해 보세요. 뭐 하세요, 보통?
이제 새해에는 뭐 해야 되겠다 계획을 세우죠.
그렇지. 살 빼자, 금연하자, 뭐 돈 좀 모아가지고 뭐 좀 해보자. 이렇지 않습니까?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어때요? 언제 열어야겠어요?
12월 말.
그렇죠. 12월 말에 준비를 해서 1월부터 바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12월 초부터는 원장님들이 수업을 준비하시고 시간표를 좀 짜가지고 어떤 학생들을 몇 명 받아서 수업을 진행할 것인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픈 시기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경제적인 거 그리고 심적인 부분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월세를 얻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6월 달에 얻었어. 근데 1월 달에 학생이 많이 온대요. 그러면 6개월 동안 나는 월세를 내면서 적은 수의 학생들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러면 나가는 월세 고정 비용이 있겠죠. 그런 것들이 부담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저기는 열었는데 6개월 동안 학생이 5명밖에 없대. 그럼 어때요?
없어 보여요.
없어 보이고 하기 싫잖아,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원장님들이 조금 내가 여유를 가지고 탁 시작했을 때 제대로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12월부터 준비를 하셔서 1월에 바로 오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조금 더 초등하고 중고등으로 나눠서 한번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초등 같은 경우는 시험 기간이 따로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언제 주로 알아보실까요? 그렇죠. 한가할 때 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 학년이 시작될 때 그때 많이 알아보시거든요. 예비 초3입니다. 예비 초5입니다. 이렇게 연락이 많이 오세요. 그럼 이제 아까 거랑 공통으로 묶이는 거죠. 그런데 초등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자, 제가 수업을 이제 유지하면서 4년이 지금 넘었잖아요. 이제 학원까지 합치면 더 길게 됐는데 결석이 많은 달이 있어요. 행사가 많은 우리 가정의 달 5월 애들 신났잖아요. 지금 어버이날, 어린이날 소풍 가고 난리가 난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학습에 집중을 하겠어요? 아닙니다. 당연히 기존 다니던 곳도 결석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곳으로 옮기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신나는 달 또 있잖아요. 언제지요? 어디 가야 될 거 아니야. 여름 휴가. 보통 여름 휴가를 한 1에서 2주일 정도 간단 말이에요. 이제 또 코로나도 풀렸으니까 막 해외도 갈 거 아니에요. 지출이 많고 결석이 많아요. 당연히 옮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절, 뭐 휴가 또는 뭐 이런 행사가 많은 달, 그때는 피해서 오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초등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원장님들께서도 이렇게 학원이나 수업을 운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석이 특히 잦은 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한 달 정도 쉰다고 하는 달이 있을 거예요. 그때는 오픈을 당연히 피하셔야겠죠. 그래서 초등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고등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시험 기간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 애가 시험이에요. 이번 주에 옮기겠어요? 아닙니다. 그럼 언제 많이 옮기겠어요? 시험 준비를 철저하게 시작할 수 있는 그 기간에 옮긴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1학기에 중간기말고사, 2학기 중간기말고사가 있죠. 그럼 보통 3, 4주 정도 내신 대비를 한다고 봤을 때 시험 기간이 예를 들어 5월 초야. 그러면 4월부터는 잘 안 옮겨요. 갑자기 막 열이 받아가지고 막 지난 시험이 너무 떨어져서 열이 받았어. 막 그러지 않는 이상은 안 옮기십니다. 왜냐면 우리 아이가 적응을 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하고 있으니까 그래 이번 시험까지는 한번 보자. 이렇게 느긋하게 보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험 기간에는 잘 안 옮기시기 때문에 중간기말고사 기간 3, 4주 전 정도 그때는 이제 오픈을 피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시험이 끝났습니다. 시험을 망쳤습니다. 바로 알아보시겠죠. 그럼 내가 5월 초가 시험인데 5월 초에 이제 끝났으니까 5월 둘째 주부터 열어야지 하면 어떻게 돼? 딴 데 가버리고 없다니까. 그러면 시험이 끝나는 그 주, 이제 딱 애들이 다음 주부터 시험 본다 하면 그 전주에 준비를 해가지고 막 노리는 거죠. 그러면 내가 꼼꼼하게 알려줄 수 있고 시험 대비는 이렇게 해준다 하면은 혹시라도 시험을 망쳐서 마음이 상한 학부모님들께서 딱 봤다가 여기가 믿음직하구나 해서 알아보시겠죠. 그때 물밀듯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됩니다, 원장님들. 아시겠죠? 그래서 각 지역마다 시험 기간은 조금씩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요새 학사 일정 다 나오거든요. 중간기말고사 방학 기간을 쫙 조사를 하세요. 근처 학교를. 그렇게 해서 아 대충 이쯤에 열면 되겠다. 혹은 이쯤에 내가 내신 대비를 시작하면 되겠다. 이건 수업에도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죠. 그래서 시험 기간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한 시험 기간 한 달 정도는 피하시고요. 시험이 이제 끝날 무렵부터 준비를 해서 밀려드는 학생들을 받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늘 이제 지금 오픈 시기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기존에 운영하시던 원장님들이 새로 반을 오픈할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적용이 되는 부분이라 보는데요. 새로운 반이 생겼습니다. 언제 열면 좋을까요? 학교 새 학기에 맞춰서 열면 좋을까요? 아닙니다. 틀렸어!
우리 똑똑한 학부모님들은요, 우리 아이가 적응을 잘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학습 환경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우리 아이가 학년이 새로 올라갔어요. 또는 이제 2학기가 시작이 돼요. 그러면 학교에 적응을 또 해야 된단 말이야. 아이들 어떻습니까? 방학 끝나고 나면은 막 이렇게 풀려가지고 막 아침 잠시간, 저녁에 수면 시간도 적절하지 않고 또 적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학교가 학기를 새로 시작하는데 또는 학년을 새로 시작하는데 학원까지 옮겼어. 그럼 우리 아이들은 적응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적어도 학기 시작하기 한 1, 2주 정도 전에 많이 알아보시고요. 좀 빠른 학부모님들은 한 달 정도. 그래서 저는 보통 새로운 반을 이제 오픈을 해야 될 때는 3월이 개학이니까 2월, 9월이 개학이니까 뭐 한 8월 중순 정도, 이제 휴가도 있고 하니까 그 정도를 맞춰서 하기 때문에 새로 오픈을 하시거나 아니면 새로 반을 여실 때는 그 시기를 고려하시면 초등생 부모님들은 다 잘 따라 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대망의 고등입니다. 고등부 어떻습니까? 한 번 옮긴 학생이 갑자기 그만두던가요? 아닙니다. 고등부는요, 학생과 선생님과의 그냥 라뽀라고 하죠. 우리가 그 라뽀 형성만 잘 되면요, 쭉 따라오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수학 선생님 같은 경우도 어때요? 고3 애들 수능 쳐야 나가잖아. 그건 그냥 이제 졸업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갑자기 고3 때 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원장님들께서 나는 고등부를 좀 전담으로 하고 싶다. 중3부터 붙들고 있어야 됩니다. 갑자기 자, 고등부 모집합니다. 오세요. 그러면 중학교 때 잘하던 데가 있는데 거기 선생님이 고등부도 봐주신대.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나 학부모님들은 잘 옮기지 않아요. 그리고 더더욱이 중요한 것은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은 본인의 의견이 중요해요. 엄마가 너 여기 가! 이런다고 해서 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부터 뭔가 신뢰가 쌓인 선생님이 계시는데 고등부도 진행해준대. 무조건 거기밖에 다닐 수가 없죠. 그래서 원장님들께서 고등부를 만약 염두에 두고 계신다 하면 중3 정도인데 좀 고등부가 가능한 학생들을 먼저 받아놓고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예비 고1로 넘어가는 그 1월 달에 무조건 학생들을 많이 잡으셔야 돼요. 그게 원장님의 3년, 앞으로의 3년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픈 시기를 정했습니다. 자, 오늘 오픈입니다. 학생이 옵니까? 미리 오픈했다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3월 1일부터 오픈합니다 하면은 3월 1일부터 나가가지고 우리 이제 오픈했다 하면 그러면 안 되죠. 당연히 아무도 모르지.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마케팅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디 백화점에 새로운 빵집을 연대. 우리 얼마 전에 그랬거든요. 그러면 한 달 전부터 때려요. 그러면 너 도대체 언제 연대? 아직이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언제 연대? 언제 연대? 아직 한 달이나 남았어? 이게 백화점에서도 쓰는 마케팅이에요. 그러면 하물며 내가 누군지 잘 모르잖아요, 학부모님들은. 한 달 전부터, 적어도 한 달 전부터는요, 제가 다음 달부터 수업을 할 예정인데 저는 이런 이런 수업을 하고 이런 사람입니다라는 것을 계속 알리셔야 돼요.
그러면 미리 한 달 동안 쭉 봤겠지. 그러면 한 달이나 기다릴까요? 미리 열면 되잖아. 미리 온 학생들은 한두 번 먼저 봐줘. 괜찮지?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1월에 오픈을 할 예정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12월부터 이렇게 쭉 홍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선생님 당장 수업 안 됩니까? 이러는 경우 있어요. 아, 그럼 어머니 12월 언제부터 그럼 보내주세요. 하고 3주치 먼저 받고 하면 되잖아. 뭐가 문제야. 그러면 그 학생이 다니고 있잖아요. 또 데리고 와요. 거기 오픈했는데 우리 수업해보니까 괜찮더라. 그러면은 여기저기서 막 줄줄이 소세지처럼 온단 말이에요. 그럼 1월에 오픈을 했는데 벌써 몇 개 마감이 됐대. 그럼 어때요? 다른 학부모님들이 듣기에. 뭐야? 저기 1월에 오픈한다더니 벌써 클래스가 5개나 마감됐대. 바로 옵니다. 그러면은 8개 금방 닫히죠. 제가 그렇게 해서 수업 8개를 오픈 3개월이 안 돼서 바로 다 마감을 쳤습니다. 그렇게 홍보 시기를 미리 정하셔야 되고요. 이제 방법을 안 알려줬다, 그지? 방법을 알려줘야지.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제가 요 홍보 방법에 대해서는 너무 얘기를 할 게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겁니다.